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번 회담에서 평화통일을 위한 초석이 마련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.
북미 정상회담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 장현상 기자입니다.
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리는 이 차 북미 정상회담. 이십칠 일 저녁 만찬을 시작으로 일박 이일의 일정이 진행됩니다. 양국 정상은 지난 일 차 정상회담 때보다 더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기 위해 회담 기간 동안 최소 다섯 차례 만날 전망입니다. 이번 회담에는 북핵 문제가 핵심 내용으로 꼽히며 이번 회담으로 영변 핵시설 폐기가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. 또 북핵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때 미국이 상응 조치로 북한의 체제 안전 보장 조치와 경제 제재 완화 조치를 취할지도 관심이 모아집니다. 그 밖에도 북한의 아이씨비엠 일부 폐기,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 등이 이루어질지도 주목됩니다. 북핵 문제와 북한의 개방 확대 모두 대한민국의 안보와 평화에 직결될 수 있는 문제인 만큼 우리 국민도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우려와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먼저 이번 회담에 양 정상 간의 실현 가능하고 구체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길 기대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
예, 북미 정상회담이 열리는 것에 대해서 어, 대단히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북한과 미국, 미국과 북한이 어, 정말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어, 좋은 그런 합의를 도출해냈으면 좋겠습니다.
또 시민들은 미국은 정치적 성과만을 생각하지 말기를, 북한은 회담 결과에 대해 약속을 지키기를 희망하며 회담 결과가 한 국가만의 이익에 치중되지 않길 바랬습니다.
모든 국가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도출이 됐으면 좋겠고, 뭐 어느 한 국가의 이익이 이익으로 치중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그렇게 돼서 북한하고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무엇보다 북미 정상회담으로 한반도가 평화의 걸음을 더 나아가길 바라는 시민들이 다수였습니다. 시민들은 북핵 문제 해결로 평화로운 한반도 상황이 도래해 하루빨리 통일로 나아가길 기원했습니다.
그 두 나라가 화해와 평화에 많은 얘기들이 나눠져서 우리나라에도 정말 평화적인 조국 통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경제적인 발전이나 지금 사회적으로 어려운 부분들 많이 좀 해소될 수 있는 기회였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염원은 다 잘 되기를 어, 소망하고 있잖아요. 어, 그 염원이 어, 전달이 돼서 꼭 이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우리가 통일로 가는 한 걸음이 더 앞당겨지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소망하고요.
북미 정상회담에 주목하는 시민들, 두 정상의 논의가 한반도 평화에 도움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. CTS 뉴스 장현상입니다.